빌립보서 3장 1절. 끝으로 나의 형제들아, 주 안에서 기뻐하라. 너희에게 같은 말을 쓰는 것이 내게는 수고로움이 없고 너희에게 안전하니라. 개들을 삼가고 행악하는 자들을 삼가고 몸을 상해하는 일을 삼가라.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하며 그리스도 예수로 자랑하고 육체를 신뢰하지 아니하는 우리가 곧 할례파라. 그러나 나도 육체를 신뢰할 만하며 만일 누구든지 다른 이가 육체를 신뢰할 것이 있는 줄로 생각하면 나는 더욱 그러하리니 나는 8일 만에 할례를 받고 이스라엘 족속이요 베냐민 지파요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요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요 열심으로는 교회를 박해하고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자라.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라. 17절. 형제들아, 너희는 함께 나를 본받으라. 그리고 너희가 우리를 본받은 것처럼 그와 같이 행하는 자들을 눈여겨보라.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말하였거니와 이제도 눈물을 흘리며 말하노니 여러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느니라. 그들의 마침은 멸망이요 그들의 신은 배요 그 영광은 그들의 부끄러움에 있고 땅의 일을 생각하는 자라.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그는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실 수 있는 자의 역사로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하게 하시리라. 8절에 예수님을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다고 기록합니다. 예수님을 아는 지식은 성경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교인들이 성경을 통하여 예수님을 알려고 하지 않습니다. 주로 목사의 설교에 자신의 모든 신앙과 믿음을 의지하면서 그 설교 속에서 잘되고 복준다는 말을 기쁘게 받아들이는 것을 봅니다. 바울은 그리스도로 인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심지어 순교하여 구원에 이르렀습니다. 예수님도 모든 것을 버리고 자기의 십자가를 지고, 즉 죽을 각오를 하고 나를 따르라고 말씀하셨는데 오늘날 교인들의 생각은 주님의 생각과 전혀 다른 쪽으로 흘러가는 것을 봅니다.
20절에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다고 기록합니다. 즉, 이 땅에서는 시민권이 없는 나그네의 삶을 살아야 한다는 뜻입니다. 시민권이 없는 나그네가 무슨 부귀영화를 누리겠습니까? 사탄에게 속한 사람들, 즉 세상에 속한 사람들이 세상에서 부귀영화를 누릴 가능성이 많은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땅에서 부귀영화를 누리며 영웅으로 인기가 있는 사람들은 대체로 사탄의 도움을 받는 수가 많습니다. 차라리 거지 나사로로 살다가 아브라함의 품으로 가는 것이 복이 있지, 부자로 살다가 음부로 떨어진다면 차라리 태어나지 않은 것이 나은 일일 것입니다. 세상은 사탄과 귀신들과 세상의 주권자들이 다스리고 세상 역사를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탄을 공중의 권세 잡은 자 또는 세상 임금이라고 성경은 표현합니다. 물론 악령들과 세상 주관자들 위에 하나님이 계시지만 이 땅에서의 세상 역사의 움직임은 악령들과 세상 주관자들의 손에 맡겨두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 66권 속에 하나님께서 역사를 직접 주관하신다는 말씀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교인들의 기도 속에서 역사의 주관자 되시는 하나님이라는 표현은 다시 생각해 보아야 할 일입니다. 그래서 세상은 악하게 흘러가는 것입니다. 신실하신 하나님이 세상 역사를 직접 주관하신다면 세상이 이렇게 악할 수도 없을 것이며 이후에 세상 역사의 책임도 하나님이 져야 하며 그렇다면 하나님은 세상을 심판할 수도 없을 것입니다. 즉, 악령들과 세상의 주관자들에 의해 악하게 이어져가는 세상 속에서 시민권이 하늘에 있는 성도의 삶은 핍박과 시련이 따라오는 것이 당연한 일이며 이렇게 힘써 극복을 한다면 죽음 이후에 진정한 영광이 성도들에게 임한다는 것이 성경적인 교훈인 것입니다.